안녕하세요. 구명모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 서울회생법원에서 실무준칙의 개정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개정 내용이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라서 이번 시간에는 그 실무준칙이 어떻게 개정이 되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실무준칙이 무엇이냐 하면 법적으로 강제되는 것은 아니고요. 단순히 실무상으로 이런 식으로 업무를 처리하라는 업무 처리 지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제가 서울회생법원의 실무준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따라서 이 실무준칙이 모든 전국 법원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서울회생법원에서 실무준칙을 제정을 하면 어느 정도 지방법원에서도 추후에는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설명드리는 이 실무준칙 내용은 추후에는 전국 지방법원에서 어느 정도 다 적용이 될 거라고 생각은 되지만요. 현재로서는 서울회생법원의 사건에 대해서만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이 실무준칙의 내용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개인회생 사건을 접수할 예정이고요. 다만 이 실무준칙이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니니까 그 각 법원마다 어떤 식으로 실무준칙을 적용하는지 추후에 제가 확인을 해서 또 이에 대해서도 영상으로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실무준칙 내용을 한번 볼게요. 사백육 호입니다. 배우자 명의의 재산인데요. 제일 조 목적이고 준칙 사백육 호는 개인회생 절차에서 배우자 명의 재산의 취급에 관한 사항을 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이 조 배우자 명의 재산의 취급. 일 항 채무자의 배우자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 예를 들어서 부동산, 자동차, 임차 보증금, 반환채권 등은 법 제육백십사 조 일 항 제사 호 본문 및 같은 조 제이 항 제일 호의 채무자가 파산하는 때에 배당받을 총액을 산정할 때 고려하여서는 아니 된다. 다만 다음 각 호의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일 호 제출된 자료 등에 비추어 채무자가 당해 재산을 실질적으로 소유하기 위하여 그 대가를 부담한 명의 신탁 재산으로 인정되는 경우. 이 호 채무자가 배우자에게 당해 재산을 처분한 행위에 관하여 부인권 성립 및 행사의 요건이 충족되는 경우에요. 이 항을 보면 법원은 제일 항 단서 각 호의 경우에 해당한다고 의심할 만한 사정이 있는 때에는 채무자에게 그에 관한 조사를 위하여 필요한 자료를 제출하도록 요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이 뭐냐 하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현재까지는 배우자 재산의 이분의 일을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당사자의 재산으로 반영을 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배우자에게 일억 원짜리 재산이 있다. 그러면 그중 이분의 일인 오천만 원은 나의 재산으로 보게 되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회생을 할 때 나에게는 재산이 전혀 없어요. 그렇지만 배우자에게 재산이 있다는 이유로 나에게 오천만 원이라는 청산가치가 반영되면서 오천만 원 이상을 변제해야만 개인회생이 가능했거든요. 그렇지만 이 실무준칙 내용에 따르면 배우자 재산은 더 이상 내 재산으로 보지 않겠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배우자에게 재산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내가 개인회생을 할 때는 전혀 영향이 없다 라는 게 기본 원칙이라는 뜻이고요. 다만 예외가 있죠. 명의신탁을 한 재산이거나, 즉 내가 돈은 댔는데 명의만 배우자의 이름으로 한 경우, 이런 경우, 또는 부인권 행사 대상 행위를 하였거나, 명의신탁하고 거의 비슷한 거죠. 부인권 행사 대상 행위를 한 경우에는 예외로 한다. 즉 청산가치 반영하겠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추후에는 배우자의 재산은 원칙적으로 반영이 안 되는 걸로 개인회생 사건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조항이 적용되지 않을 만한, 즉 부인권 대상 행위가 있었는지 명의신탁이 있었는지 여부는 제가 개인회생 상담하면서 미리 다 확인을 하고 사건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서울회생법원의 실무준칙 개정 내용을 설명드렸는데요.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니까 꼭 이 영상 보셨다면 개인회생 상담할 때 이런 부분을 꼭 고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실무준칙 내용을 혹시라도 모르고 사건을 진행할 경우에는 예상치 못하게 변제금이 늘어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내용 꼭 숙지하고 계시길 바랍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신청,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